지난 2024년 1월 11일부터 1월 16일까지 우리 수정로교회 중고등부 및 청년회 단기 선교팀 일동은 대만 치산 시냇가 교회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먼저 보고드리자면 성도님들의 기도와 후원 덕분에 또 하나님의 이끄심 덕분에 아무도 다치지 않고 아무런 사고 없이 잘 다녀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짧은 시간 동안 선교지에 가서 선교가 무엇인지 분명히 보고 처절히 느끼고 또 경험하고 왔습니다. 때로 몸이 힘들고 고달픈 순간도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을 통해 우리 모든 단기 선교팀이 또 한 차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더 성장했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그 은혜와 도전의 시간 잠시 함께 보실까요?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yeah. 우린 기뻐
2024년 1월 11일 새벽 저희 단기 선교팀은 찬양대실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기도와 장로님들, 성도님들의 환영을 받으며 대만행 비행기가 출발하는 김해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들뜬 마음을 가지고 비행기에 몸을 실은 지 3시간 만에 저희는 대만 가오슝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박성웅 선교사님, 김소연 선교사님 부부를 만났고 함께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약 40분 열을 달려 저희는 박상웅 선교사님께서 선교하시는 치산 시냇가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빠르게 짐을 풀고 OT를 시작했죠. 각자 방을 정하고 간단하게 생활수칙을 이야기했습니다. 이후 저희는 다같이 저녁 식사를 하러 움직였습니다. 근처 훠궈집이었는데 걱정한 것보다 다들 잘 먹어서 다행이었어요. 그리고 다시 교회로 돌아와서 조별 모임도 가지고 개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현지에서 드렸던 첫 예배라 그런지 친구들 표정이 확실히 달라져 있던 기억이 납니다. 몇몇 친구들은 너무 졸려서 뒤에 나가 일어서서 설교를 듣기도 했어요. 그렇게 다음날 일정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짧은 산책과 아침 식사를 마치고 다같이 모여 함께 짧은 중국어 공부를 했습니다. 전도지를 나눠주며 해야 할 말들이었죠. 이후 본격적으로 조별로 전도 활동에 나섰어요. 교회 근처 코스를 돌면서 지나다니는 사람, 상인, 행인 등등에게 전도지를 주면서 무작정 말을 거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두렵고 막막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도 지나가는 사람에게 예수 믿으세요 라고 말하기 힘든데 그것도 중국어로 그 말을 전해야 한다니 아마 많은 친구들이 막막하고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도 다들 열심히 했습니다. 때로는 거절도 당하고 냉랭하게 종이를 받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거절당하고 마음의 상처도 입고 주눅이 들기도 했지만 한 생명이라도 전도지를 보고 하나님을 만났으면 하는 마음에 다시 또다시 전도지를 전했습니다. 아니, 전도지를 다 나눠드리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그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 한 번이라도 전할 수 있다면 이 부끄럽고 힘든 마음도 견딜 수 있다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전도지를 나눴습니다. 이날은 점심을 먹은 후에도 열심히 노방전도에 힘썼습니다. 오후에는 특별히 다음날 준비한 한국 문화체험에 대한 광고도 준비했어요. 오후가 되니 정말 날씨가 덥고 힘들었어요. 오후에는 주변 학교 문 앞에서 대기하다가 하교하는 학생들에게 전도지와 광고문을 나눠줬습니다. 학생들은 낯가림이 좀 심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마음을 연 친구들은 먼저 다가와 종이를 가져가기도 했어요. 그렇게 오전 오후 말이 통하지 않는 타지에서 전도지를 들고 거리를 누볐습니다. 열심히 전도를 해냈다는 뿌듯한 마음과 함께 다시 교회로 복귀했습니다. 저녁 식사 이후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둘째 날 기도회는 사실 분위기가 훨씬 간절했어요. 오늘 전도지를 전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재미로라도 장난으로라도 교회에 한번 꼭 와보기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우리에겐 너무 익숙한 십자가와 성경이지만 대만에서 그날 만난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접할 마지막 기회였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래서 영원한 고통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과 평안이 있는 이곳으로 재미로라도 꼭 와보기를 다 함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을 준비했습니다. 준비해간 자개공예, 비즈공예, 한복체험과 게임까지 청년들부터 학생들까지 모두 한 사람이 하나 이상의 역할을 정해서 다음날 준비가 원활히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밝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준비를 마쳤습니다. 환영하는 친구들은 한복을 입고 손님을 맞고 대만 친구들 한국 이름을 알려주고 함께 자개와 팔찌, 반지를 만들고 머리를 따주고 사진을 찍어주고 주방에서 새우를 까고 떡볶이를 만들고 우리 각자 맡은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열심히 봉사하고 섬겼습니다. 꽤 놀라운 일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한국문화 체험을 준비한 날은 대만 대통령 선거가 있던 공휴일이었는데요. 대만에서는 선거를 위해 본인들의 지정된 지역구로 이동해서 선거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예상했던 인원보다 더 적은 사람이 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당일날 꽤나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존에 예상했던 25, 30명을 훨씬 뛰어넘는 38명이 교회를 찾은 것이죠. 그중 기존의 교회에 참석했던 인원은 4명뿐이었습니다. 나머지 34명은 전날 단기 선교팀이 열심히 나눠준 전도지를 보고 찾아왔던 것이었죠. 그중 4, 5명이 이어서 주일 예배에도 참석했습니다. 마침 우리가 준비해간 선물도 성도님들께 알맞게 전달되었고 현지 성도님들과 아이들이 준비해간 체험을 너무나 좋아했다고 해요. 네, 우리 단기 선교팀도 몸은 힘들지만 보람차고 기쁜 가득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대만 분들을 환영해줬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또 보냈습니다. 저녁엔 다시 뜨겁게 기도했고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눈, 함께 자개를 만든, 함께 한국 이름을 공부한 이 학생 한 명 한 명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게 다시 한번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다음날 다들 아침 일찍 일어나 주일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식사도 나눴습니다. 준비해간 연극과 특송도 반응이 꽤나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뒤에서 봤을 때 가득 찼던 예배당. 북적북적하고 분주한 분위기의 예배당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식사를 한 이후에는 아이들과 성도들을 데리고 근처 학교 운동장으로 이동해 소운동회를 열었습니다. 서로 말이 잘 통하지는 않았지만 함께 뛰고 땀을 흘리면서 현지 분들과 더 가까워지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후엔 자유롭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 게임을 하기도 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늦은 밤 시간까지 어떤 걸 느꼈는지 무엇이 좋았는지 나눴습니다. 기타를 치며 찬양을 하기도 하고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뭔가 들뜬 듯 지친 듯 하면서도 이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느끼는 중고등부 친구들과 청년들의 변화된 분위기가 제겐 너무 감동이었고 행복했습니다. 다시 하룻밤을 보내고 정든 치산 시내가 교회를 떠났습니다. 조 친구들과 함께 자전거도 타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사진도 찍으면서 여행을 마무리했죠. 시내 야시장을 돌면서 현지 음식을 먹어보기도 했습니다. 이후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조별 미션을 점검하고 지난 일정들을 되돌아보며 나눔을 가졌습니다. 정든 선교사님 자녀들과 작별 인사도 했고요. 일정의 모든 순간순간이 감사했고 행복했다는 고백들이 이곳저곳에서 나오곤 했습니다. 그렇게 대만에서의 마지막 밤을 마무리하고 우리는 잠깐의 전도와 식사를 마치고 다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5박 6일간의 짧지만 길었던 비전 트립은 막을 내렸습니다. 빛을 따라 빛을 찾아. 비전 트립 직전 기도회와 비전 트립 핸드북 제목이었습니다. 비전 트립 기도회 당시에 함께 했던 찬양의 한 곡 있었습니다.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맞습니다. 대만은 지금 깊고 어두운 밤을 지나고 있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가졌지만 깊은 민간 신앙 문화와 많은 종교에 묻혀 복음을 전파하고 함께 모여 예배하기 힘든 나라. 우리가 다녀온 그곳은 악한 영들의 지배 아래 처절하게 신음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의 다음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도 소망도 없는 세대. 분노와 절망과 음란과 탐욕으로 가득 차서 서로가 서로와 경쟁하는 세대. 한국의 다음 세대도 지금 깊고 어두운 밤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올 때가 가까워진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어두움을 물리쳐낼 참 빛을 찾았습니다. 바로 빛 되신 주님. 우리 단기 선교팀은 모든 프로그램과 일정들 가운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미약하나 그 일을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은 위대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빛 되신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 빛을 따라 빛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깊고 어두운 밤을 지나는 대만과 다음 세대에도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만에서 그 빛을 찾았습니다. 그 빛을 가지고 우리는 다시 삶에서 예배하며 또 복음을 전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내 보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귀중한 경험과 고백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귀중한 물질로 기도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이 영상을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대만 치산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과 동역하기 위하여 대만 치산을 방문해 주신 수정로교회 중고청 단기팀 여러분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수정로교회 담임 목사님, 장로님들, 권사님들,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번에 굉장히 환경이 열악하고 일정이 빡빡했는데 우리 중고청 모든 친구들이 최선을 다해서 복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뿌리신 그 씨앗을 열매가 거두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치산 땅과 온 하늘 위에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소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수에서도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이 수정로교회를 통하여서 더 높아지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인사말을 대신합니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수정로교회 성도님들께서 대만 치산 시냇가 교회와 대만 선교를 위해서 또 대만에서 선교를 감당하시고 계시는 박상홍 선교사님과 김소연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현지에서 많은 수고로 함께해준 고마운 선교사님 자녀 3남매 유빈, 은빈, 세빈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박상홍 선교사님과 가정을 선교사로 부르셨듯이 역시 우리도 보내는, 후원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하는 선교사로 부름 받았으니까요. 이번 여행을 통해 다들 느꼈을 겁니다. 한국에 있지만 우리도 선교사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번 여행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과 비전을 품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